안녕하세요 여러분, 맨투맨 일본어 독학입니다. 네, 오늘은 일본어와 우리말 한자 음독 관계성 스물아홉 번째 시간으로 츠음 관련 한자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본어에서 츠로 발음되는 한자는 우리말의 추로 발음되는 한자에 해당하겠습니다. 네, 예를 보면 ついか, 추가, ついか, 추가, ついとつ, 추돌, ついとつ, 추돌, 墜落, 추락, 墜落, 추락. 네, 이런 단어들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 일본에서 츠로 발음되는 한자는 우리말의 통으로 발음되는 한자에 해당하겠습니다. 네, 예를 보면 通信, 통신, 通信, 통신, 通行, 통행, 通行, 통행, 交通, 교통, 交通, 교통. 네, 이런 단어들이 있겠습니다. 네, 일본어에서 츠, 음 관련해서 어, 발음되는 한자는 이 츠랑 츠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어, 이 츠음 관련 한자들을 익혀가실 때 어, 한자의 음독 관계성을 생각하면서 익혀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일본어 우리말 한자 음독 관계성 스물아홉 번째 시간으로 츠음 관련 한자를 살펴보았습니다. 네, 매일매일 맨투맨 일본어 독학과 함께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